신약성경 401쪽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8절부터 29절까지 말씀 찾으신 줄 믿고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가라사대 내가 너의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너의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너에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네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그 음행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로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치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자, 주신 말씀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허락하신 귀한 말씀 속에 말세지마를 사는 신앙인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귀한 교훈이 되는 말씀이 있고 또 이 말씀 속에 진리가 감춰 있는 줄 믿사온즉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우리의 영의 양식으로 허락하여 주옵시고 더 나아가서 영의 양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택하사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심령들에게 이 말씀 속에 아버지 하나님 말세에 어그러진 길을 걸어가는 모든 자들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바로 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를 향해서 바른 길로 나아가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기억하시고 정말로 팍팍하고 경쟁이 심한 가운데 성도들이 고통당하고 또한 아버지 물질적으로 핍박받을까 두렵사온즉 아버지여 저들에게 필요한 것들로 넘쳐나게 하시고 또한 필요 적절히 공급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이 물질 때문에 넘어지고 쓰러져서야 되겠나이까. 아버지 하나님 물질 걱정하지 아니하고 먹을 것이 있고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아는 마음을 주시고 또한 아버지 행하고자 하는 그 뜻 위에 쓰실 수 있는 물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더욱 특별히 이 추운 추위에 건강 붙잡아 주시옵시고 차중의 길 중에 아무런 사업들을 지켜주옵시고 특별히 오포 바음 영어 전문학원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야겠나이다. 아버지여, 이 말씀을 전하는 자와 듣는 자에게 이 말씀에 놀라우신 은혜가 넘쳐나기를 원하옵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기획설교 이제 네 번째 시간인데요. 이제 소아시아 7교회 가운데 네 번째 교회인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두아디라 교회는 한마디로 정의하면 나날이 발전하는 교회입니다. 나날이 발전한다니까 뭐 외형적으로 커지는 것도 커지는 것이겠지만 여기 보시면 19절에 내가 너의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하면서 너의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래요. 어제 사데교회는 행함이 온전한 행위를 찾아볼 수 없다 그래요. 하나님 앞에서 너의 온전한 행위를 찾아볼 수 없다 그랬는데 반대로 이 두아디라 교회는 잘 퍼주고 잘 나눠주고 잘 섬기고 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그러면서 이 두아디라 교회는 그야말로 정석대로 목회 서신에 나타난 바대로 정석대로 그렇게 잘 발전하는 그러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문제는 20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너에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하면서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그래요. 여기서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이라고 그랬어요. 이세벨은 이제 아합 왕의 그 부인이었죠. 그런데 다시 말하면 이 이세벨이라는 이 여자가, 이 여자라고 할 때 여자는 교회 또는 신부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이 이세벨이라는 여자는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신뢰하고 그 말씀을 쫓아가기보다는 다른 것, 세상적인 어떤 그러한 것들을 갖다가 그러니까 섞어놓는 거죠. 뭐 예를 들면 뭐 사주 같은 거 뭐 이런 겁니다. 또는 뭐 점성술 뭐 이런 거, 이런 것들, 또 뭐 타로점 뭐 이런 거. 그래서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께 의탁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자기의 모든 역경을 헤쳐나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사주를 갖다가 알아보고 뭐 타로점을 알아보고 뭐 그래서 뭐 피할 길을 피하고 뭐 그렇게 선택할 걸 뭐 선택하고 결정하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뭐 어드바이스를 삼는 거죠. 그런데 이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라고 그랬으니까 이 여자가 뭐 이제 예언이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것을 갖다가 많이 행하는 모양이에요. 뭐 1년 전인가요? 뭐 북한에 무슨 뭐가 있다 뭐가 있다라고 웬 뭔 전도사, 여자 전도사 하나가 말이지 유튜브에다가 엄청나게 올려갖고 조회수가 말이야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우리 성도 가운데 한 분이 그걸 보고 난 다음에 큰 걱정을 하는데 걱정하지 말아라 그래. 그랬어요. 자, 어찌됐든지 간에 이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 이 대목에서 이 여자가 어떠한 믿음, 어떠한 신앙을 갖고 있는지를 갖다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지 아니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자기 멋대로 또는 다른 종교나 다른 어떤 그러한 술수를 갖다가 의지해서 예언을 하는 거죠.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미리 안다, 미리 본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그래서 그러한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을 얘기하는데, 특히나 뭐 여자 그러니까 뭐 여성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교회, 그러한 성도, 여기 보니까 뭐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서 행음하게 하고 그랬으니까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한다는 거니까 아마도 목사 이상의 어떤 그런 지위를 갖고 있는 그러한 교회 지도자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할 때 이 행음이 이제 중요한 겁니다. 음란을 행한다는 건데, 예수 그리스도 자기 신랑 이외에 다른 것을 갖다가 의지하고 사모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의 제물을 갖다가 먹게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21절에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하면서 회개할 기회를 주셨다는 걸 보니까 그 이세벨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 교회 지도자가 그래도 예수님께서는 뭐랄까 사랑을 하시고 계신 것이 아닌가. 회개해서 돌이켜서 정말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음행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 그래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목사님 그래도 뭐 돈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요. 돈이 있어야 되는 건 맞아요. 그래서 돈이 주인이 되게 만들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돈을 갖다가 우리가 부릴 줄 알고 돈을 쓸 줄 알아야지, 돈을 갖다가 그냥 우상화 만들고 돈을 갖다가 막 이렇게 섬기게 되면 그것은 바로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 것이고, 또한 발람의 길을 쫓게 하는 겁니다. 발람의 길. 베드로 후서 한번 펴보십시오. 베드로 후서 2장 1절 보시면, 그러나 민간에 또한 거짓 선지자, 아까는 자칭 선지자라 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저희는 멸망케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다시 말하면 사주는 종교가 아니야. 사주는 확률이고 사주는 뭐 이러면서 이제 사주를 갖다 은근히 끌어들이는 그러한 목사들이 있는가 하면, 또 뭐 타로점, 점성술은 서양에서도 점성술 다 하는데 점성술은 어떤 신이 있어서 그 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러면서 합리화시키고 또 그걸 갖다 슬며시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거짓 선지자, 자칭 선지자들이. 그러면서 12절에 베드로후서 2장 12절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훼방하고 저희 멸망 가운데 멸망을 당하며 하면서, 여기서 제가 전에 그 알지 못하는 것을 훼방하고 라고 했어요. 알지 못하는 것은 뭐요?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의 비밀, 천국의 비밀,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비밀이니까. 그러면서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연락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다시 말하면 제자들과 함께 같이 먹고 마시는 그러한 잔치자리에 연회할 때에 저희 간사한 가운데 연락하며. 그래서 어떤 목사가 내가 쉽게 말하면 말할 때 넘어올 수 있는가, 그걸 싹 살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간사한 가운데 연락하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쉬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래서 마지막 때 제가 2017년도 들어와서 이제 설교 방향을 정했을 때 이러한 것들을 갖다가 아주 경계해서 거짓 선지자에 대한 이 설교를 갖다가 많이 했습니다. 또 거짓 복음에 대해서, 그러니까 참과 거짓에 대해서 그러한 설교들을 많이 했는데 바로 이러한 까닭에 그렇습니다. 마지막 때는 목사 하나가 쉽게 말하면 잘못 방향을 틀어서 아이고 이것도 믿어고 그런 것도 믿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용인함으로 말미암아서 많은 성도들이 잘못된 길로 빠지는 거죠. 그래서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도다 하는 그 말씀이 적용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저희가 15절입니다. 베드로후서 2장 15절. 저희가 바른 길을 떠나 미혹하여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쫓는도다 하면서 발람이라고 하는 이 선지자는 선지자예요. 그런데 이 발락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러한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발락 왕이 큰 물질을 가지고서 그를 갖다가 유혹하니까 그 돈에 넘어간 겁니다. 물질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을 인하여 책망을 받되 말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를 말하여 이 선지자에 미친 것을 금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없는 샘이요. 다시 말하면 그 모르는 것, 알지 못하는 것을 훼방한다고 그랬으니까 여기서 물없는 샘이라고 할 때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은 진리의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을 얘기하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에게만 성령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그 비밀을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늘상 얘기했지만 에베소서 3장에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다음에 에베소서인데요. 에베소서 3장에 보시면 3절부터 보시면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하면서 이 비밀이 나옵니다. 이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이미 대강 기록함과 같으니 하면서 이것을 읽으면 그리스도의 비밀을 내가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하면서 그리스도의 비밀이 나옵니다. 또 같은 성경 에베소서 6장 19절에 보시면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하고 비밀이 또 나옵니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게 하옵소서 할 것이냐면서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의 비밀이 나왔습니다. 또 고린도 전서를 펴보십시오. 고린도 전서 로마서 다음에 고린도전서 2장에 보시면 2장에 7절부터 보실까요? 7절. 고린도전서 2장 7절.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하면서 비밀한 가운데서 우리에게 영광을 주시기 위해서 그 어떤 과정들을 갖다가 미리 정해놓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것은 오직 지혜로 말미암아 얻을 수 있는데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러면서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다른 세대에게는 알려주신 적이 없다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택하신 자에게만 이걸 알려주신 겁니다. 그러면서 10절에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그러면서 사람의 사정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면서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그러면서 이제 이 비밀한 가운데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그러한 과정들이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 다시 말하면 성령의 9가지 은사 가운데 제일 첫 번째가 지혜의 말씀이요, 둘째가 지식의 말씀이요, 뭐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한 은사 가운데 제일 첫 은사가 바로 이 지혜의 말씀입니다. 이 지혜의 말씀을 알아야지만이 아까 에베소서 3장 3절과 4절에 나타난 바대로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 수 있고, 또 6장 19절인가요? 거기 보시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때 그 복음의 비밀을 알 수 있고, 또 마태복음에 넘어가면 천국의 비밀을 마태복음 13장 11절입니다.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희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하면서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다. 자, 그러면 이 베드로 후서에 나타난 거짓, 베드로 후서 2장에 나타난 그 거짓 선지자, 또 여기 나와 있는 계시록, 오늘 본문 말씀 계시록 2장 20절에 나타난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할 때 이 자칭 선지자, 이것은 바로 거짓 선지자들과 같은 내용, 같은 그 의미인데, 베드로 후서를 갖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발람의 길을 쫓는도다면서 불의의 삭. 그러니까 뭐 어디 뭐 안수 받으러 갑시다, 무슨 기도 받으러 갑시다 그래갖고 쫙 몰려들면 말이지, 권사나 뭐 무슨 이 전도사나 뭐 이런 사람들이 말이지 아주 막 그냥 기도를 많이 하고 신령한 척해서 말이지 막 그래서 막 무릎 꿇고 기도하고 뭐 많이 있습니다. 옛날에 뭔 개화 전도사인지 뭔지 그 사람 막 병 고치는 의사가 막 있다 그래갖고 전도사 밑에 목사들이 막 들어가고 거기다가 말이지 머리를 조아리고 안수받고 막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laughs> 보니까 뭐 손톱을 갖다가 그냥 뾰족하게 그냥 막 후려 파갖고 막 피가 나는 것도 막 보여주고, 아유 참 이런 이 거짓 이 사기꾼들 이거 참 망하려면 지들이나 망하지 왜 다른 성도들까지 다 망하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그에게 그 음행을 회개할 기회를 주었는데 그가 회개하고자 아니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봐라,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 할 때 이 침상은 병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병들게 하겠다는 겁니다. 또 그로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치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이 큰 환난이 뭡니까? 대환란을 얘기하는 겁니다. 대환란을 왜 주시느냐? 그 가운데서도 끝까지 참과, 왜? 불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뜨겁게 달구어서 진리가 아닌 그 이외의 것들을 믿고 의지했던 것을 다 떨궈내는 겁니다. 떨궈내는 겁니다. 만약 자식을 의지했으면 자식을 떨궈내고, 돈을 의지했으면 돈을 떨궈내고, 사람을 의지했으면 사람을 떨궈내고, 그러면서 그런 큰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모든 교회가 할 때 이 교회는 일곱 개의 교회를 얘기하는 겁니다. 소아시아 일곱 교회, 일곱 개 교회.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그러니까 그 행위가 나타나게 된 그 마음 속의 뜻, 마음, 그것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그래요. 그러면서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그러면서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사단의 깊은 것이 뭡니까? 사단은 이게 궤계라고 그러는데요. 예수님이 광야에서 40일을 금식하시고 난 다음에 이 마귀에게 시험을 받는데 두 번째 시험이 바로 그겁니다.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성전 꼭대기에 세워놓고 난 다음에 여기서 뛰어내려라. 기록되었으되, 그러면서 성경을 슬며시 인용을 합니다. 시편에 있는 성경을 기록되었으되 저가 천사들을 보내어 너의 발이 바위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또 기록되었으되 하면서 또 하면서 그 성경 말씀으로 유혹한 것을 성경 말씀으로 물리치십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여기 남아있는 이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할 때 사단의 깊은 것은 바로 이렇게 신앙인 것처럼 각색하고 꾸미고 색깔을 입히고, 그래서 이 신앙 행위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 신앙의 말씀인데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광이 올라가지 않아. 이처럼 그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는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선교도 잘하고 구제도 잘하고 열심을 가지고서 전도도 하고 이러면서 그 섬김과 인내를 갖다가 예수님께서 인정하실 정도로 열심 있는 그러한 교회예요. 그래서 다른 짐으로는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그러면 다른 짐이라는 것은 뭐냐? 지울 것이 없다는 것은 뭐냐? 다시 말하면 이단들을 갖다가 포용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단이 이단인 줄 모르게 들어오는 거죠. 모르게. 모르게. 요즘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신천지들이 교회로 스며들어갖고, 신앙생활 했다고 하면서 스며들어갖고 거기에서 이제 무슨 뭐 구역 식구가 되고 무슨 속회 식구가 되고 또는 무슨 뭐 목장 식구가 되고, 그러면서 거기 있는 사람들 친해지고 난 다음에 그 사람들 싹 다 이끌고 달아가는 거야. 이게, 이게 바로 <laughs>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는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하면서 이단들을 갖다가 너희가 포용하고 수용한다, 받아들인다, 그것을 너희가 고쳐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25절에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어떤 거가 있습니까? 19절에 나와 있는 것. 내가 너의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하는 그것을 갖다가 꼭 붙잡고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더 늘려나가고 더 섬겨라 하는 거지요. 그래서 그것을 굳게 잡으라. 그러면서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하면서 이 두아디라 교회는 정치적인 어떤 그런 힘과 권력을 갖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7절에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그러니까 새벽별을 준다는 것은 주님이 오실 때를 갖다가 알려주시는 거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해서 이제 네 번째, 일곱 개 교회가 아니라 네 번째 교회인 두아디라 교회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한마디로 말씀을 정리하자면 두아디라 교회는 열심히 있고 발전하는 교회입니다. 나날이 나날이 커지고 나날이 나날이 성장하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성장하고 커지는 동안 알게 모르게 자칭 선지자라는 이세벨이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갖다 잘 분별해서 솎아낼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오직 진리의 말씀, 오직 성경이 아니면, 복음이 아니면 우리는 그걸 갖다가 받아들이거나 믿거나 따라가지 아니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흔히들 이제 뭐 사람들이 목사를 많이 보고 목사님의 말씀이라면 무조건 막 쫓아가고 그러는데, 그 목사님이라 할지라도 사람을 쫓아가지 말고 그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성경 말씀인가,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인가, 또 그 말씀이 제대로 된 뜻인가, 그걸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는 영분별의 은사를 갖다가 받으세요. 영분별을 받아야지만이 이 말씀이 또는 이 목사가 자칭 선지자라는 이세벨인지 아닌지를 갖다 우리가 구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때는 곳곳에 마귀의 올무가 있어요. 마귀의 함정들이 있다고. 그러니까 잘못 빠지면 안 되니까 잘 구별하고 선별해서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쫓아가야 되는데, 그러자면 성경을 알아야 됩니다. 성경을 알고 특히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리의 비밀 또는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의 비밀, 또 천국의 비밀들을 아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있는 자는 더욱더 많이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랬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으로 말세지만